여러분들 있잖아요. 다이어트는 무엇일까요? 아니, 음식이 주는 행복은 무엇인가? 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가? 왜? 음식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하잖아요. 그냥 행복만 할 수 없나? 내가 왜 다이어트를 해야 돼? 이 세상이 뭔데? 제가 이런 딜레마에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한 6개월간 연애를 시작하고 6개월간 6개월 넘었어요. 지금 8개월? 너무 많이 먹었어요. 너무나. 어떤 식으로 많이 먹었냐면, 내가 성장기, 그 초중딩 이후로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냥 제2의 성장기 온 것처럼 매일 먹었어요. 심지어 어제 저녁 10시까지 신전 떡볶이 시켜가지고 남은 거를 치즈 2장 넣어가지고 먹었어요. 근데 괜찮죠? 날씬하죠 아직? 한 8개월간 진짜 쌀밥 탄수화물에 중독돼가지고, 원래 중독이었는데 여러분들 좀 조절을 했어요. 제가 솔로일 때는. 솔로일 때 조절했는데 이제 연애하니까 뭐 엄청 많이 먹었어요. 정말. 지금도 많이 먹을 거예요. 이 영상은 어떤 영상이냐면 그냥 많이 먹을 거라고 말하는 영상이에요. 그 다이어트 그냥 극마름 안 가려고. 그래서 여러분들, 몰라요. 그냥 지금 우선 아침은 점심이죠? 이렇게 10시 52분이거든요. 사실 제가 6시에 일어났어요. 마라탕을 시켜 먹으려고. 그래서 우선 마라탕을 시키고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여러분들, 다이어트는 무엇인가? 내가 왜 해야 되는가? 모르겠어요. 아무튼 Let's go. 우선 마라탕을 시켜볼게요. 예! 많이 먹을 거라고 했죠? 많이 시킬 거예요. 볶음밥이랑 다. 좀 아침이니까 불당면 정도. 매운 거. 정사, 산초, 분모자 했고요, 여러분들. 와우. 나 여기 고구마떡 좋아해. 아, 치즈떡. 치즈떡 무조건 해야죠. 안 하면 이거 범죄야. 저 요즘 좀 얌전해졌죠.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 그래요. 계란 볶음밥 시킬게요. 근데 꿔바로우는 안 먹을란다. 빠른 배달, 당장 배달. 그래요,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요즘 어때요? 다이어트의 딜레마에 겪고 계신가요? 근데 오, 주문이 수락됐어. 요즘 이런 말이 있잖아요. 365일 내내 다이어트 한다고. 그렇긴 해요. 근데 왜 해야 되냐고. 내가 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내가 다이어트를 해야 돼? 내가 무슨 아이돌이야? 내가 뭐. 그쵸? 그래서 제가 요즘 포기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하나 포기 못했어요. 무엇이냐? 로얄 캐네디언. <laughs> 포기했으면 큰일 났어요. 우선 잠깐만요. 여러분, 마라탕 35분 뒤에 도착이거든요. 그래서 30분 전에 먹으니까 5분만 수다를 떨어볼까요? 왜 웃어 갑자기? 제가 연애를 했잖아요. 근데 초반부터 지금까지 많이 먹을 때 제가 제 남자친구한테도 로얄 캐네디언 줬었어요. 그때는 잘 이렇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살이 좀 덜 쪘는데 이제는 저만 먹거든요. 그리고 제 남자친구는 저랑 거의 비슷하게 먹었는데 늘, 늘 함께 했죠? 살이 스스로도 많이 쪘다고 느껴요. 자기가 지읍을 해야 되냐고, 이 지경까지 왔다고. 근데 저한테 하는 말이 왜 저는 별로 안 쪘냐고. 쪘긴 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제2의 성장기를 맞은 것처럼 먹었는데 생각보다 안 쪘어요. 그래서 간만에 만나는 친구들은 이래요. 제가 야, 살 진짜 옛날에 완전 극 다이어트 할 때보다 좀 많이 쪘다 하면은 어디에? 어디 쪘는데? 라고 할 만큼 별로 티가 안 나나 봐요. 근데 쪘긴 쪘죠. 그때 제가 최근에 로얄 올린 거는 그때는 49kg 찍어봤으니까 제가 168인데 49kg 찍으면 너무 날씬하잖아요. 지금은 살이 쪘어요. 살이 쪘는데 저는 제가 솔로가 되지 않는 이상 49kg로 돌아갈 마음은 없어요. 왜냐면 음식이 주는 행복이 너무 크니까. 너무나. 이번 로얄 마켓은 똑같아요. 늘 뭐 제가 좋아하는 것만 나오죠. 이거 없었으면 큰일 났으니까. 탄수화물을 커팅해주는 카보블락 필수. 너무 많이 말해서 여러분들 외웠을걸요? 아마 여러분들 제 주문일 거예요. 그다음 먹은 지방을 배출해주는 팻폰지. 아니 근데 영상을 너무 많이 올려가지고 이제 뭐 설명할 길이 없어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은 많은 제가 올렸던 로얄 캐네디언 1차 마켓, 2차 마켓, 3차 마켓 다 있거든요. 그 영상 한번 보세요. 우선 간결 설명. 마라탕은 지방도 들어가고 기름도 들어가고 탄수화물도 들어가기 때문에 카보블록이랑 그 다음에 팻폰지를 먹을 거예요. 근데 이 개수는 여러분들 달라요. 그냥 내가 음식을 많이 먹을 것 같다 하면은 각 두 알씩 드셔도 되고, 나 그냥 적당히 먹을 거다면 각 하나씩 먹어도 돼요. 내가 먹는 음식에 지방이 없으면 팻폰지는 안 먹어도 되고, 내가 먹는 음식에 탄수화물이 없으면 카보블록은 안 먹어도 돼요. 나 전 많이 먹을 거니까 팻폰지 두 알, 그 다음에 카보블록도 두 알 먹을게요. 한 번에 한 번 밥 먹을 때 두 알만 드셔주세요. 각. 알겠죠? 충분한 양의 물과 함께 30분 전이 제일 좋아요. 밥 먹기 30분 전. 근데 저는 급할 때는 그냥 5분 전, 막 2분 전, 1분 전도 먹고 하거든요. 근데 괜찮았어요. 팔도 뭐 그냥 제가 좀 근력 근육이 붙었어요. 운동 잘 안 했긴 한데 최근에 운동한 게 언제더라? 한 달 전? 1시간? 충분한 양의 물과 함께. 자, 물을 많이 먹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팻폰지 안에 차전자피가 들어있어서 배에서 불거든요. 그래서 내가 먹는 양을 좀 줄여줘요. 중요하잖아요. 아니 여러분들 저 이마에 뭐 묻은 거 왜 말 안 해줬어요? 방금 말했잖아? 아니 아무튼 제가 많이 먹어요. 어제는 제가 오랜만에 남자친구랑 브런치를 먹으러 갔어요. 브런치 먹으러 갔는데 브런치가 브런치가 아니죠? 좀 많이 시켜 먹었어요. 좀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많이 시켜 먹었거든요. 사진 첨부할 수 있으면 첨부할게요. 근데 제가 너무 앞에서 와와와 진짜 개걸스럽게 먹으니까 제 남자친구가 이러더라고요. 솔직히 다대기 분들은 실제로 봐야 된다고 저를. <laughs> 제가 그 영상에 보이는 것보다 훨배 더 많이 먹는 것을 봐야 된다고. 그 말 하는데 참 뭔가 머쓱하면서 그러더라고요. 많이 먹어요. 아니 제가 최근에 더 많이 먹었어요. 점점 많이 먹어요. 왜냐면 맛있는 게 너무 많아. 다이어트 안 해. 여러분들 갑자기 도착 시간이 바뀌었는데 8분 남았어. 아, 아직 30분. 아, 나 30분. 아, 나 로얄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근데 빠르게 오니까 더 좋다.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 제가 만약에 로얄 캐네디언 아니었으면은 몇 킬로 쪘을까요? 제가 그래서 무슨 생각했냐면 영상 찍으면서 항상 이렇게 날씬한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이번에 로얄 영상은 한번 로얄 삼둥이를 안 먹어보고 내가 음식을 평소대로 먹으면 얼마큼 살이 쪄있나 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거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어요. 저도 그 아이디어를 딱 생각하면서 와 참신하다라는 생각을 했다만 뭔가 우울할 것 같아. 그쵸? 방금 애교 부린 거 아니고요. 뭔가 그럴 것 같아. 갑자기 살이 뭐야? 쪄있으면 나 어떡해. 나 옛날에 살쪘을 때 막 옛날에 60대 후반 나갔을 때 68kg 나갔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제 얼굴 대박이었거든요. 그냥 무민이었거든요. 무민은 귀엽기라도 하죠. 그때는 화딱 무민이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디어가 참신하게 좋긴 하지만 좀 거시기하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왜냐면 먹을 때 행복하잖아요. 아니야. 아무튼 빨리 마라탕이 왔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제가 방금 여기 어플에는 4분 남았길래 4분 남았 너무 답답해서 문을 열어봤거든요. 문 앞에. 여러분들 아저씨가 <laughs> 문 앞에 마라탕을 놓고 계셨어요. 그래서 내가 문을 깜짝이야. 저도 뭐 깜짝이야. 큰일 날 뻔. 아저씨랑 하마터면 맞박을 못 볼 뻔. 아무튼 마라탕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세팅하고 올게요. 핵 뜨거워. 여러분, 제가 음식을 앞에서 좀 흥분하는 버릇이 있거든요. 여러분 좀 이해 좀 해주세요. 갑자기 말이 빨리 와서. 보세요 여러분들. 얼마나 쩌는지. 냄새 대박임. 보이죠? 당장 먹어야겠어. 미쳐버릴 것 같아. 개쩔죠? 침 나와. 당장 먹어야겠어요 여러분들. 와 진짜 맛있다. 미친 거 아니야? 와 지금 이것저것 막 머리 풀고 난리쳐가지고 30분 딱 지난 것 같거든요? 로얄 먹고. 지금이야. 팻폰지 먹었으면 기름을 응가로, 밥 먹는데 응가 이야기해서 미안해요. 아니, 응가로 이렇게 빼주기 때문에 기름 많이 먹어도 돼요. 와, 우선 밥부터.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중식 볶음밥이 짱이죠? 그럼 잔 드실래요? 너무 맛있어. 진짜 위에가 살짝 보여요? 약간 눌어가지고. 어우 시끄러워 미쳐. 여기 눌어서, 어? 눌어서 핵맛있어요. 볶음밥 진짜 맛있어. 왜 이래? 그리고 카보블락이 탄수화물 커팅이니까 또 밥 아까워. 밥 많이 먹어도 돼요. 밥 먹는데 말해서 미안해요. 근데 로얄을 제가 엄청 오랫동안 지금 마켓에서 해놓은 건데 사람마다 다 천차만별이긴 해요. 막 효과를 잘 받다는 분들도 있고 안 받다는 분들도 계시고 잘 본 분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저한테 자발적으로 후기를 보내주시거든요. 막 평소처럼 먹는데 똑같이 먹는데 막 2kg 빠져있다거나 화장실 너무 잘 간다거나 막 그런 경우가 있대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자기가 먹은 남자친구가 막 사달라 한다거나 후기가 너무 많아요. 제 인스타그램 있거든요. 너무 많아요. 그리고 좀 먹고 근데 로얄의 단점은 뭐냐면요, 제가 솔직하게 말할게요. 없으면 너무 허전함이 커. 분모자. 요 세 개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밥 먹기가 조금 양심에 찔려. 근데 이거 저만 느낀 줄 알았거든요. 다른 분들도 그러더라고요. 로얄 없으면 로얄 안 들고 나간 날이나 아니면 떨어진 날에 밥 먹기 좀 그렇다고. 양심에 찔려서. 근데 로얄 캐네디언은요, 여러분들 약이 아니라 영양제예요. 그래서 막 다이어트 약이나 다이어트 막 보조제에 대해서 막 부작용 심하게 겪으셨던 분들도 추천드립니다. 영양제라서 건강하게 체중 감량을 할 수 있죠. 와, 칠떡이야. 진짜 맛있네. 와. 그리고 제가 기뻤던 가장 후기 중에 가장 기뻤던 건 로얄 먹고 8kg 빼신 분들 막 있고 막 4kg 진짜 많아요. 엄청 많아요. 제가 막 후기 보내달라고 하지도 않았거든요. 제 인스타로 막 보내줘요. 진짜로. 왜 이런 분들 많아요. 곧 여행 가는데 로얄 캐네디언 3둥이 지금 3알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미치겠다고 어떡하냐고 이런 분들 귀여워 죽겠어. 너무 요청이 많아가지고 한 몇 개월 전에 열었었거든요. 근데 요청이 너무 많아서 너무 쌓여버린 거여서 여러분들이 그 불안한 마음을 알아가지고 로얄 캐는 떨어지면은 그래서 이번 마켓 갖고 온 거예요. 이번 마켓은 여러분들 혜자예요. 근데 왜 이렇게 맛있냐? 난 미역이 너무 좋아. 아우 매워. 요즘 마라탕 집들은 왜 이렇게 맛있어 다? 미친 거 아니야? 이번 마켓은 여러분들 팻폰지 제가 60정짜리가 없거든요. 다 먹어버려가지고 60정짜리를 증정으로 해제주 팻폰지가 금방 동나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탄수화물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요 카보블락이 제일 먼저 동나요. 카보블락 때문에 제가 지금 탄수화물 많이 먹잖아요. 더워. 미쳐버리겠네. 진짜 어때요? 다음 영상. 다음 로얄 마켓은 진짜 안 먹어보고 살 얼만큼 찌나 봐야 되나? 진짜 맛있다. 여기 왜 이렇게 맛있냐? 와, 진짜 맛있어. 와, 이거 보고만 먹고 하루 종일 살 수 있겠다. 제 친구들도 제가 막 로얄 막 같이 술자리 나갈 때나 밥 먹으러 갈 때 챙겨서 맨날 줬거든요. 그 뒤로 맨날 가지고 오라고 하는데 줄 게 없어요. 왜냐면 나 먹어야 되니까 이제. 친구들 주다 보니까 동나더라고요. 또 이런 분들 또 있더라고요. 친구들 주다 보니까 동나가지고 또 마켓 언제 하냐고. 제 친구들끼리 로얄을 부르는 명칭이 있어요. 로얄 킴 카다시안이라고.
<laughs> 그리고 저희끼리 막 친구가 막 언니 오늘 로얄 킴 카다시안 갖다 주면 안 돼? 다윤아 로얄 킴 카다시안 오늘 마켓 언제 하냐? 입에 착착 달라붙여. 그리고 이 알폰즈는 여러분들 어떤 분한테 강력 추천하면요, 술쟁이 분들. 술쟁인데 나는 술만 먹지 않아. 난 안주도 개 많이 먹어. 근데 안주를 기름진 거 먹어. 막 삼겹살, 곱창, 마라탕 막 이런 분들한테 추천해요. 그리고 밀크시슬 들어있어가지고 그다음 밀크시슬 들어있고 또 이거 먹으면 숙취가 덜해요. 그래서 알폰지예요. 알코올 흡수! 알폰지. 제 친구 중에 윤정이라고 있는데 실명 공개해버리고 걔가 토쟁이거든요. 술만 먹으면 토해요 그냥. 근데 걔는 알폰지 먹고 토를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걔는 알폰지만 사요. 걔는 그냥 신봉자라고 할 수 있죠. 로얄에 대한 설명을 잘 못해서 여러분들 좀 미안해요. 왜냐면 너무 많이 해가지고 할 말이 없어. 똑같은 말 계속 할 수 없잖아. 그냥 좀 맛있게 먹을 뿐이에요. 그리고 저가 증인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너무 좋아해요. 난 이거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나 싶어. 평생 막 다이어트 막 소식에 시달렸겠지? 그리고 먹으면서 막 저녁에 막 야식 먹으면서 술도 먹으면서, 제가 술 좋아하잖아요. 막 마라탕도 떡볶이도 진짜 좋아하는데 먹으면서 아, 어떡해 하면서 우울한데 막 먹고 뭐 다 먹고 나서 우울하고 막 인터넷에다가 막 먹토 이런 거 쳐보고, 솔직히 양심적으로 막 저 그런 거 검색 많이 해봤거든요. 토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적도 많았었고. 근데 로얄 삼둥이들 만나고 나서는 정말 이거 세 개 만나고 나서 정말 음식을 바라보는 나의 시각이 좀 바뀌었다고 해야 되나? 원래 맛있는 거 먹으면 살찔 가지고 고민했는데 이렇게 마라탕 국물 퍼먹지도 못했죠. 근데 로얄 만나고 나서는 예, 이렇게 먹어요 그냥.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다이어트에 가장 좋은 건 로얄을 먹으면서 식단 조절을 하면은, 저는 살이 쫙쫙 빠졌었어요. 49kg까지. 근데 이제 식단 안 하려고요. 맛있는 거 너무 많으니까. 나 이제 남자친구 있으니까 식단 안 해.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야 되는데? 빨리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제가 말하면서 이야기해서 미안해요. 탄수화물 더하기 탄수화물 더하기 탄수화물 더하기 탄수화물 더하기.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이거 보시는 분들 미국이나 캐나다 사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로얄이 미국, 캐나다도 배송이 돼요. 왜냐면 캐나다 거니까. 지금 제로, 지금 솔직히 목마르거든요? 음료수 먹으려고 하는데 음료수 넣기 아까워. 배에 공간이 아까워. 밥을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저희 아빠가 중국집 하거든요? 우리 아빠가 한 거가 맛있어. 진짜로. 저는 여행 가면 캐리어에 1바로 챙기는 게 이 로얄 3둥이에요. 무조건 1바. 이거 없으면 못 가. 솔직히 로얄 재구매하시는 분들 중에 저 같은 분들 많을걸요? 아, 먹어야겠다. 먹는 데 집중해야겠어 이제. 여러분들 꼭 미역 추가하세요. 미역이 얼마나 맛있는데요. 피도 맑게 해주고.
그래서 카메라랑 가까이 하려고 좀 이게 좀 개걸스럽게 먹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맛있어서 개걸스럽게 먹는 것도 있긴 한데. 근데 밥 다 먹어야겠다. 이왕이면 다이어트 할 때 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하는 게 좋잖아요. 건강하게. 다이어트 약이나 이런 거 처방받아서 먹으면 끊으면 다시 살찌고 이러잖아요. 뭐 나비약 이런 거. 스트레스 덜 빼면서 다이어트 하면서 요요 안 오는 게 최고야. 요요 막 끔찍하잖아요. 전 딱 요 정도만 유지하려고요. 엄청 많이 먹으면서 요 정도. 그러면 행복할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일본 여행 갔던데 일본 또 쌀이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디저트랑? 디저트 싫어하는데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일본 여행 가서 거의 토하기 직전까지 소화불량이 오더라고요. 진짜 하루 6끼? 진짜 편의점에서 무슨 간식으로 무슨 세븐일레븐 편의점 오니기리 먹고. 근데 로얄 카보블락 없었으면 저는 이미 일본에서 못 돌아왔을 거예요. 너무 살쪄가지고. 탄수화물 처돌이들은 카보블락 핵추천. 근데 보통 저희가 먹는 식단에 지방이랑 탄수화물이랑 동시에 들어가서 팻폰지 카보블락 세트가 제일 좋죠. 너무 맛있어. 그리고 여러분들 로얄 먹으면 쾌변도 잘해요. 밥밥을 들고 응가. 진짜 맛있어. 어디 갔을까요? 마지막 마무리는 양심적으로 제로 펩시. 아우, 배부르다. 지금 배가 2000% 불렀어요, 여러분들. 아마 어느 정도 팻폰지의 효과가 있겠죠? 팻폰지 안 먹었으면 더 많이 먹었을 거야. 여러분들, 만병의 근원은 스트레스잖아요. 근데 스트레스 없으려면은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되는데, 근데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다이어트에 관련해서도 스트레스 받고, 그러니까 우리 스트레스 최대한 덜 받으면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해봅시다. 그리고 로얄 캐네디언 성분이나 등등 이런 거에 관련해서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이 있었거든요. 그것도 한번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안녕!